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믿음의 가정으로 헌신하며 살아오던 날, 가장 소중한 아들을 품에서 떠나보낸 김병진목사와 원영호 사모. 아직도 아들의 흔적을 마주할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듯 미어집니다.
자주 와야 되는데 여기 잘 못 오겠지더라고. 근데 지난번에도 우리 딸이 자꾸 가자해서 왔는데, 그래, 면이 네가 살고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.
슬프니까. 아나, 하나님 품에서 잘 있지? 너를 그렇게 보낼 수밖에 없던 현실을 용서하고 하나님 옆에서 나사로처럼 이 부족한 부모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을 거지?
불신앙적으로 사는 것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고, 앞으로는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, 주님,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옵소서.